오늘 아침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함께 말씀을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뭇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네 양과 소로 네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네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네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너는 층계로 내 제단에 오르지 말라. 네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것, 그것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이제 언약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신 목적이지만 그냥 땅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애굽에서 사백 년을 살면서 뭔가 모든 것이 다 흐트러져 있는 그 삶 속에서 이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법을 세워서 말씀을 세워서 이 그 말씀을 가진 말씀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시내산에 와 도착을 했고, 지금 모세는 시내산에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계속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 역할을 하면서 이제 또 이제 말씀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가 출애굽기 이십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말씀, 가장 유명한 우리가 잘 아는 십계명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 열 가지 계명을 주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계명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게 해줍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 이루어진 언약, 약속은 쌍방간에 서로 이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시고 또 백성들은 그대로 믿고 순종하겠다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었고, 그래서 이 언약인데 이제 오늘 이십 장 그 언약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고 백성들은 또 어떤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기로 작정했는가 하는 부분. 그래서 이 우리는 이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과 또 백성들이 어떤 사람인가를 분명히 보여주고, 또 하나님과 백성들과의 그 관계가 어떤 관계인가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하나님은 이 계명을 말씀하시기 전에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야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나와 너 사이에 나는 너를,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백성들 너를 어떻게 했느냐, 내가 어떤 존재이고 너는 어떤 존재인가, 나와 너 사이에 이루어진 그 언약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첫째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 구원자 하나님. 그래서 이 십계명의 말씀은 뭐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언약의 내용이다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과 나 사이에 어떤 언약의 말씀으로 서로 약속이 되고 체결되어 언약이 체결되어 있는가 하는 거, 하나님은 구원하시는 하나님, 나는 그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자, 구원자와 구원하신 분과 구원받은 자 사이에 이 언약이 있다 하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은 절대적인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그저 사람일 뿐입니다. 사람은 아무것도 스스로 어떻게 할 수 없고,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어떤 신적인 존재를 찾아가면서도 결국은 하나님을 모르게 되면 많은 우상을 섬깁니다. 많은 신들을 만들어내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모세와 함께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애굽에서 많은 신들을 경험을 했었습니다. 애굽의 열 가지 재앙 자체가 애굽에서 살아, 그 섬기는 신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기도 했는데, 하여튼 많은 이 신들이 있습니다. 여러 민족들마다 다 자기 나름대로 신들을 섬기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내가 누구냐, 내가 누구냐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나는, 나는 스스로 있는 분이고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하지 마라. 그리고 나는 사람들이 만들어서 뭔가 형상으로 만들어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신이 아니다. 어떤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뭔가 이 어떤 동물이나 어떤 짐승의 어떤 그런 뭐 물고기 모양, 뭐 사람 어떤 피조물의 형상에 비추어서 하나님을 표현하지 마라. 그러니까 이 다른 모든 신들을 보면 뭐 뱀도 만들고 송아지도 만들고 뭔가 여러 가지 많은 형상을 만들어 두는데, 하나님은 결코 그런 사람이 손, 손길로 만들어지는 신이 아니다 하는 것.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사람보다 사람 위에 초월하신 뛰어나신 하나님이라는 것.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이제 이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주권자이다 하는 것, 주권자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 자신이 열, 이 십계명을 주시면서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 구원하신 하나님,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능력의 하나님, 온 세상을 다스리는 그러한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언약의 말씀을 들을 때에 결국 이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이 언약대로 사는 것, 왜 이렇게 언약을 주셨느냐 하는 것은 우리가 그 어제 십구 장에서 보았듯이 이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하는 말씀. 그래서 다시 말해서 이 십계명은 거룩한 나라, 제사장 백성으로서의 삶이 무엇냐 하는 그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내가 뭐하러, 뭐하러 계명을 지키느냐, 구원받으려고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이미 구원은 받은 성도들이고 이 세상을 향해서 거룩한 나라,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이 하나님 앞에서 맡은 사명을 가지고 제사장적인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제사장으로서의 삶이 바로 이 계명을 지키는 생활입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은 구원받은 사람이고 제사장 나라이고, 그래서 세상에 대해서는 제사장 나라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 내적인 서로 공동체 안에서는 한마디로 서로 사랑하는 이 한 민족, 한 몸을 이루어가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 십계명을 대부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가 하나님을 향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는 문제, 그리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 열 가지, 십 계명까지는 이웃과 사람에 대해서는 어떻게 사느냐 하는 문제. 그래서 우리가 이, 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한다면 그냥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구원받았으니까 기쁘고 좋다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들의 삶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것, 그리고 스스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는 삶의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구원하시는 분, 백성들은 구원받은 자, 그리고 그냥 구원이 아니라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으로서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이 계명을 통해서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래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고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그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지 말고, 그리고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제일 첫, 첫 번째 선포하셨기 때문에 이 안식일을 기억하여 지키라 하는 문제, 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것. 그러면서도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이 가장 이제 대표적인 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 그래서 이 부모는 눈에 보이는 하나님과 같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듯이 부모를 공경하는 바로 그러한 생활들. 그 외에도 이제 이웃들과의 모든 관계 속에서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하는 이 모든 관계가 결국은 이제 이 이웃과 공동체 속에서 어떻게 참 하나 되는 삶을 살아갈 것인가 하는 그 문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고 이웃과 하나 되는 이 생활, 이것이 거룩한 하나님 백성들의 삶입니다. 물론 이제 이것이 이제 예수님은 십자, 십계명을 가장, 가장 이제 단축해서 요약을 해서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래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 그러니까 십계명을 어떻게 지킬 수 있느냐? 결국은 사랑함으로써 지켜지는 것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사랑은 없이 그냥 문자로만 지키려고 하는 것이 예수님 당시의 그 유대인들의 상황이었고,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화 있을진저 하고 저주를 퍼붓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구약의 십계명, 이 십계명은 누구와 누구 사이에 체결된 것인가, 그리고 왜 이 말씀을 주셨는가, 그 의도와 목적을 잘 이해하고 이 십계명을 지켜가는 방식이 뭐냐, 한마디로 사랑입니다. 사랑할 줄 모르면, 사랑함이 없으면 이 십계명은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지켜갈 수 없는 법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아침에 참으로 나는 이 십계명에 주신 십계명의 그 계명을 주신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있는가 하는 문제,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왜 이 말씀을 주셨느냐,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나라, 이 제사장 나라로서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 계명의 내용뿐만 아니라 이제 이 그 시내산에서 아주 불과 연기, 구름 이런 아주 캄캄한 데서 이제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의 표시가 있기 때문에 백성들이 크게 두려워합니다. 두려워하면서 하나님과 모세한테 우리가 직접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도록 당신이 좀 대신 들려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래서 백성들은 이 큰 두려움에 빠집니다. 그때 이제 또 하나님께서 또 모세에게 주신 말씀은 어 이제 나를 어떤 형상으로 만들지도 말고, 그 다음에 한 가지는 이제 토단을 쌓아서 제, 제사를 드리라. 흙으로 이 흙벽돌, 이 토단을 쌓아서 그 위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돌로 제단을 쌓지 말고, 만약 돌로 쌓으려고 하면 정으로 쪼지 마, 쪼아서 이렇게 잘 다듬은 돌이 아니라 그냥 자연석 있는 그대로, 그리고 그렇게 하고, 그리고 층계를, 계단을 만들지 말라, 그런 말씀을 합니다. 고대의 모세 당시도 그렇고 그 이전의 당시도 그렇고 여러 신전들을 보면 이제 왕의, 왕의 힘이 크고 어떤 세력이 있으면 모든 신전들은 그 신전까지 올라가는 계단을 아주 많이 높게 만듭니다. 그래서 높은 탑, 바벨탑처럼 높은 탑을 만들고 그 꼭대기에 이제 신전을, 제단을 만들고 거기에 올라가려면 많은 계단을 만들어 두어서 사람들이 뭔가를 향해서 올라가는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제단을 만들 때 계단도 만들지도 말고 그저 돌로 잘 다듬지도 말고 그냥 흙단으로, 토단으로, 그리고 돌로 하려고 하면 그냥 자연석 있는 그대로. 그 얘기는 뭐냐 하면 제단 자체도 우상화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단도 그냥 사람들이 잘 아름답게 잘 꾸며놓으면 그 제단 자체가 나중에는 우상이 되는데, 그래서 오직 하나님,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하는 것. 그러니까 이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내용이 중요하지만 또 그 내용을 이루는 형식도 우리가 어느 정도 갖추게 되는데, 나중에 가다 보면 내용은 없고 형식만 중요시하게 되면 이것도 돌로 제단 쌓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러한 것들을 미리 아시고 이와 같이 제단을 쌓을 때도 그냥 흙으로 쌓고, 그 흙은 또 얼마 안 가서 금방 무너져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러한 어떤 제단의 어떤 형식, 아름다움, 그것에 매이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그 얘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우리는 이 십계명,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이 계명을 주시면서 이들이 이 땅 위에서 주변의 많은 민족들이 여러 신들을 섬기고 있는 그런 사람들 속에서 오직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참 하나님만을 드러내는 그 백성이 되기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이 계명을 주셨고, 이스라엘은 구원받은 자로서 이 계명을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직접 시내산에 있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은혜를 누린 사람들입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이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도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느냐. 하나님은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 잘 섬기는 사람, 찬양하는 사람들, 그리고 세상을 향해서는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 그리고 믿는 성도들, 형제들 사이에는 뜨거운 사랑으로 하나 되는 생활들, 하나님은 이것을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우리는 주님께서 주셨던 이 새 계명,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하는 새 계명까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 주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언약의 계명을 지켜가고, 그래서 주님 주신 이 새 계명, 사랑함의 계명을 가지고 오늘도 나는 누구와 어떤 형제와 더불어 사랑하며 살 것인가, 이 아침에 우리가 내가 사랑해야 될 대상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 사랑의 계명을 잘 실천해 나가는 우리가 되어서 이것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일에 잘 쓰임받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께서 이스라엘을 그 노예 상태였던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홍해를 건너서 또 르비딤의 그 물에서 더 풍성한 물도 마시게 하시고 시내산에 이르러서 하나님 강림하시고 말씀을 주심으로 이스라엘을 거룩한 나라 제사장 백성으로 삼으셔서 참으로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유일하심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가 이 땅 위에서 구원받은 성도들이면서도 아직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의도와 목적을 제대로 또 이해하거나 또 실행하지 못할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 위에서 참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셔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우리를 구원하신 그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고 증거하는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데 이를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사랑하는 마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더욱더 분명해지게 하시고 또 우리 형제들을 향한 사랑이 더욱더 확실하게 하셔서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마음과 정성과 힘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참으로 이웃 형제들을 내 몸처럼 섬기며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서 이것이 세상에 대한 빛이 되고 소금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땅 위에 살아갈 때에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연약한 형제들을 기억하시고 온 세계가 이 코로나로 인해서 참으로 두려워하지만 또 각자 개인적인 삶 속에서도 여러 질병을 가진 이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영이나 육이나 주께서 주신 강건함을 가지고 힘있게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깨어서 기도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권능의 팔로 붙들어 주시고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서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매일매일 공급하시는 그 은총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이 가정에서든지 또 직장에 나아가서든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깨어서 기도하는 성도들, 우리의 모든 기도까지 주께서 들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